청천에 왔으니 맛있는 올갱이 해장국을 먹고 갑니다.
아.
청천 푸른내 시장. 올갱이, 쌀이버섯. 어, 버섯철이 시작이 됐구나. 저거 닭다리 버섯이지, 그지?
버섯이랑 똑같아.
미시버섯인데?
청천이 버섯 고장이에요, 버섯. 자연서.
청천면 괴산 버섯랜드. 미씨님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 야미 부부는 오늘 청천면 괴산 버섯랜드에 나와 있어요. 버섯랜드를 시작으로 오늘 괴산군 충북 자전거 종주 코스를 보려고 합니다.
도장국.
괴산 버섯랜드 그 건물 옆쪽에 주차장이 있어요. 인증수첩 배포함에 인증수첩이 잘 들어있나 확인하고 가겠어요.
가요. 아유, 이렇게 많으면 안 되는데 얼렁얼렁 가져가세요.
괴산 버섯랜드를 출발해서 후평리 청천 야영장 쪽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좌회전.
충북 자전거 종주길은 지피에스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요. 지피에스 트랙을 잘 보고 따라다니셔야 돼요. 라이딩을 돕기 위해 군데군데 그 방향 표지판을 설치를 했는데요. 어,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지피에스 위주로 다니시면 되고요. 잘 보시면은 이렇게 전신주에 화살표, 파란색은 풀코스, 노란색은 순환코스 표시가 되겠습니다.
순환코스.
우회전, 저 앞쪽에 보면은 파란 화살표 보이시죠? 우회전. 도원리 쪽으로 쭉 가면 돼요. 개울 따라가는데요. 가로수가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늘이 정말 좋은 길이죠? 와, 이런 길은 뭐 덥지를 않겠어요, 타도.
시원하고 경사도 없고.
후평 유원지를 지나서요, 쭉 도원리 화양동 쪽으로 개천을 따라서 진행하게 돼요. 도원리, 도원리에서 나와서 화양동 방향으로 갑니다. 화양계곡 화양동 야영장 쪽으로 우회전해서 내려가요.
화양계곡을 들어가면은 좋은데요. 어, 자전거가 들어가기에는 조금 곤란할 거예요. 다리를 건너자마자 좌회전, 화양동 야영장 방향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개천을 따라서 내려가면 되겠어요.
여기.
화양동 야영장. 화양동 야영장 몇 해 전에 수해를 봤는데요. 공사가 아직 덜 끝난 모양입니다. 화양동 야영장 앞에 충북정주 인증 스탬프. 식성물이 감고 올라가면 안 되죠. 화양동 야영장 인증 스탬프를 찍고요. 물길 따라서 계속 직진을 합니다. 어, 주차장 같지만은 여기가 길이에요. 와, 길이 진짜 시원하고 좋다. 개울물이 근사하게 잘 흐르고 있어요. 캠핑도 하시고요. 마당바위, 기암괴석들이 멋지게 있습니다. 물놀이하기 딱 좋겠어요. 막다른 길이 나오면 우회전,
음, 멋있다. 저기는 뭐냐? 절벽 되게 멋있다. 캠핑장이네. 와, 되게 멋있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후영리, 덕평삼거리.
직진 덕평 사나이 짬뽕. 사나이 짬뽕 딱 한 번 먹어보고 시간이 안 맞아서 못 먹네. 예전에 우리 충북 종주 할 때 비 쫄딱 맞았고,
<laughs> 여기 밥 먹으면서 비 피했어.
어, 옷자락 휘날리며 혼자 자전거 타시는 분. 충북 종주는 우회전. 큰 길이 합류되면서 좌회전을 받아요.
위험공간 조심조심.
표지판 잘 보이는데요. 좌회전을 받으면은요, 아, 이제 저 앞에 표지판 있는 데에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우측 MTB 임도를 탈까,
우측! 우측으로 갑니다.
직진을 해서 로드로 갈까.
오늘은 로드인가?
산막이 마을로 가는 임도 입구입니다. 엠티비는 우측으로 사 킬로미터를 가면 연하협 구름다리로 가고요. 로드는 직진으로 가서 계산을 거쳐서 산막이 길로 들어가야 돼요. 임도는 차량도 갈 수 있는데요. 연하협 구름다리를 차량으로 건너질 못해요. 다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로드길로 가겠습니다. 터널도 있지만은 어쩔 수 없어요. 로드는.
여기 아니면 길이 없나?
임도 사 킬로미터 끌고 가야지. 치제 터널. 문광면을 지나서요. 우측으로 자전거 도로로 진입해서 괴산군을 우회합니다. 화살표 있었지요? 이 좌측에 충북 수산물
파크. 수산파크.
저기 가면 아쿠아리움이 있어요. 무료 입장이 돼요. 시간 날 때 한번 가보세요, 미씨님.
예. 옥수수 맛있다. 대학 찰.
계산하면 옥수수를 먹으면서 다녀야지. 대학 나온 옥수수야 왜 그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괴산 시내를 자전거길로 우회해서 이곳에서 나옵니다. 앞에 삼거리에서 외사 송동 방향으로 우회전. 다리 건너서 좌회전했어요. 두률 올갱이 마을 가는 길이에요. 두률 올갱이 마을 좌회전으로 냇가를 건너가요. 다리가 낮아서 장마철에 이거 안 잠길까요? 잠기면은 저쪽 큰 도로로 우회해야 되겠지요.
우회전.
순환코스, 풀코스 모두 우회전. 로드는 연하역 구름다리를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엠티비는 아까 임도 사 킬로미터만 가면 연하역 구름다리인데요. 로드는 삥 돌아서 가야 됩니다.
연하협 구름다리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갈론마을, 속리산 국립공원, 갈론 계곡이 있어요.
안 온다.
연하협 구름다리 인증함을 지나서 나갑니다. 오, 아, 마주오는 차 피하느라고 엄청 힘들었어요. 확실히 자전거가 좋긴 좋아. 주차 신경 안 써. 길 좁아도 신경 안 써.
금방 슉 하고 올 때를.
연하협 구름다리에서 두률 올갱이 마을을 거쳐서 오천길을 따라오다 보면은요, 칠성면 주민센터, 칠성면사무소가 있고요. 칠성면사무소 뒤에 괴산군 관광안내도 있는 곳에 충북청주 인증 스탬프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인증 스탬프를 날인하시고요. 옆에 보이는 개울을 건너 오천길로 진행하시면 되겠어요. 다음 인증함은 쌍곡계곡 정상 제수리째입니다. 괴산군 주요 관광지.
오천길.
오천길 따라 충북 종주해, 오천길 따라 괴산 종주해, 오천길 따라 마누라랑 데이트해.
즉석으로 잘 꾸며.
괴산군 자전거 종주길은 계속 냇가 따라서 많이 가기 때문에 경치가 수려하고 좋아요. 여름에는 가서 더우면은 풍덩 들어가면 돼요, 그냥.
시원시원. 정자에서 쉬었던 기억이 나네.
오천길을 따라오다가요, 쌍곡계곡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춥겠다.
계곡물이라 차겠지?
음.
나는 찬물 싫어. 쌍곡계곡 소금강. 단풍이 들면 저 뒤에 바위가 너무 멋있어요. 오죽하면 이름이 소금강, 작은 금강일까요? 공공주차시설을 좀 잘 해놔야지 사람들이 많이 찾는데,
주차난이 여기는 심각하네.
어, 주차난이 좀 심각하다.
제수리재 정상. 칠보산 이런데 등산 갔다 일로 내려오나? 내려온 길이 제수리재 정상일 수도 있어요. 우측에
여기 있다.
인증함이 있어요. 아, 차 세우기가 뭐 하니까 그냥 갑시다.
제수리재. 야호, 제수리재 다운.
<laughs>
신난 여기. 신나게 슉 내려오다 보면 금방 끝이야.
uphill한 걸 생각해봐요. uphill은 엄청 길어요, 여기.
다운이 신나다고.
uphill이 길면 다운이 신날 수밖에 <laughs> 없어요. 원리상으로, 이치상으로.
여기서 오른쪽.
너무나 멋진 정자느티나무, 경상북도 가은읍 화양로 화양구곡 쪽으로 송면상거리에서 우회전.
다리 밑에 사람 많다.
다리 밑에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이거 무슨 제지?
원탑재입니다. 화양동 원탑재. 와, 여기 올라가려면은 헛김 빠져요.
아까 제수리재에서 여기 오면 고개를 좀 넘어야 돼.
화양동, 이번에는 위로 통과.
한 바퀴 돌았다.
한 바퀴 쭉 돌아서 화양동까지 왔어요. 화양동을 지나면서 아까는 왼쪽 후평리 쪽에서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다리를 건너서 우회전으로 갑니다. 후평리로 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쪽으로 가셔도 돼요. 아, 이쪽 큰 도로 쪽은 차도 많고 떼약볕도 많아요. 삼백 미터 앞 버섯랜드,
다 왔다.
충북 청주 괴산 종료.